내일은 아침과 낮의 기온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. 대부분 지역의 아침 기온이 영하로 뚝 떨어지면서 춥겠지만 낮 기온은 대구와 경주가 16도, 의성이 15도로 오늘보다 3도에서 7도 오르면서 포근하겠습니다. 내일은 일교차가 15도 안팎으로 크게 벌어지겠는데요. 환절기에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포항은 건조경보로 특보 단계가 강화되는 등 대구와 경북 대부분 지역에 건조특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또 경북 동해안과 북동산지는 내일까지 나무가 흔들릴 정도로 바람이 거세게 불겠는데요. 작은 불씨가 큰 불로 번질 수 있기 때문에 산불을 비롯한 화재 예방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. 내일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다가 오후부터 점차 구름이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. 낮 최고 기온 보시면 서울이 11도, 대전 13도, 강릉은 17도로 오늘보다는 높겠습니다. 자세한 우리 지역 기온입니다. 서부 지역 아침 기온 구미가 영하 4도, 김천이 영하 7도까지 떨어져 춥겠습니다. 중부 지역 경산은 낮 기온이 16도, 영천과 청도는 낮 기온 15도까지 오르면서 포근하겠고요. 동부 지역 울진은 낮 기온이 15도, 경주는 낮 기온 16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이번 주말은 맑고 포근해서 나들이 가기에 좋겠습니다. 또 다음 주 화요일과 수요일에는 낮 기온이 20도를 넘어서면서 완연한 봄 기온을 느낄 수 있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